안녕하세요. 화곡동 선미보살입니다. 오늘은 6월 22일 화요일입니다. 뜨거운 태양 아래 젊은이들이 멋진 몸매를 자랑하며 거리를 활보하지만 피곤하고 지친 마음에 모든 것이 짜증이 나는 여름을 맞이하려고 준비하는 하루가 시작되네요. 자, 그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쥐띠 가겠습니다. 쥐띠는 긍정적인 사고로 대처하면 생각지도 못했던 작은 이득이 생기는 날입니다. 소띠 가겠습니다. 소띠는 다른 일, 다른 아이디어를 생각하기보다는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신경을 쓰면 좋은 날입니다. 범띠 가겠습니다. 범띠는 마음에 있는 말이나 간직한 고백이 있으면 용기 내어 말을 해보면 좋은 날입니다. 토끼띠 가겠습니다. 토끼띠는 입설, 구설, 망신수가 보이는 날이니 언행을 조심하세요. 용띠 가겠습니다. 용띠는 다툼, 시비, 사고수가 있는 날이니 방심하지 않고 신경을 쓰면 좋겠습니다. 뱀띠 가겠습니다. 뱀띠는 멀리 내다보고 일을 추진하면 시간이 흐른 뒤에 만족할 만한 결실이 올 수 있는 날입니다. 말띠 가겠습니다. 말띠는 내 마음, 내 감정 조절이 힘든 날입니다. 그래도 웃으면서 하루를 잘 마무리하세요. 양띠 가겠습니다. 양띠는 사소한 시비가 커질 수 있으니 한 걸음 양보하면 손해 손실 없이 하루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가겠습니다. 원숭이띠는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소득이 따라오는 날입니다. 활발하게 활동하시면 좋겠습니다. 닭띠 가겠습니다. 닭띠는 매매 투자운이 상승하는 날이니 잘 살펴보고 추진하세요. 개띠 가겠습니다. 개띠는 수입은 적은데 지출이 많아지는 날입니다. 금전관리에 신경 쓰세요. 돼지띠 가겠습니다. 돼지띠는 뜻밖의 기회가 오고 협력자가 생기는 날이니 잘 잡으시면 좋겠습니다. 6월 22일 화요일 오늘의 운세는 여기까지입니다. 골목길에 저벅저벅 구두 발자국 소리가 무겁게 들리는 오후가 되겠지요. 아마 오늘 하루는 피곤하실 줄 압니다. 작은 소리에도 민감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